오늘 네, 제가 너무 사랑하는 동생들이랑 오이스터 네, 친구들이랑 이렇게 같이 공연할 수 있고 또 그 자리가 어, 홍대 밴드씬의 어떤 상징이죠. 롤링홀 이십오 주년 공연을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네, 뿌듯하고 좋네요. <laughs> 네, 저희는 계속해서 가겠습니다. All That You Want 들려드릴게요. 오. 재밌어요? 네. 되게 제가 밴드를 몇 년 했는지는 굳이 얘기 안 할게요. 이게 오늘따라 하기 싫어요. 오이스터가 있어가지고. 아무튼 조금 했는데요, 몇 년. 이렇게 마스크 쓴 관객이 많은 걸 처음 봤어요. 그만큼 또 시국이 시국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 건강 소중하니까요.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재밌어서 이 광경이. 네. 감사합니다. 어.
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지나가길 빕시다.
저 다니는 헬스장에서 갖고 온 것 같은데. <laughs> 똑같은데, 그거. 네. 다음 곡 들려드릴 건데요. 어, 같이 한번 연습해보고 노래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조금 이번에 색다르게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. 한번 해볼까? Yeah. Hey. 아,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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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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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해봐, 해봐, 해봐.
테스트야.
아, 아. 아, 약간 힙하게 리듬 타면서 해야 돼요.
경박 잘하네.
아, 아. 어, 좋은데요? 생각보다 되게 잘하는데? 한 번 더? 약간 내가 이 구역의 힙스터다. 한 번만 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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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쉽죠? 네! 저희도 아쉬워서 다시 또 해봤습니다.
아, 뭐 막간을 이용해서 홍보의 말씀 해도 될까요? 박솔 씨? 해도 될까요?
네!
예. 어, 앨범 작업하고 있어요. 곡들이 많이 많다면 많고 딱 맞다면 딱 맞게 나와서 곡을 추리는 과정에 있는데 빨리 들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예, 페스티벌 시즌에 맞춰서 좀 여유 있게 여러분들 예습도 하시고 예, 딱 공연 날엔 또 재밌게 즐겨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신경 써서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박솔이 아직 튜닝을 하고 있는 관계로.
여러분, 오늘 너무 만나서 반가웠어요. 네. 뭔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늘 되게, 되게 행복한 즐거운 분위기에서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어, 마지막 곡으로요. Nothing's Wrong 라는 곡 잔잔하게 들려드리면서 여러분들 보내드릴게요. 네. 또 만나요.